뭐 하고 계시는 겁니까?
뭐 묻어있는 꼴을 못 봐서.
이것도 결국은 디테일인가요?
그렇지.
삶 자체가 디테일이신데 제일 제일 강조하는 디테일은 어떤 겁니까?
야구에서의 디테일입니다.
제일 강조한 거예요. 야구에서의 디테일. 아, 요즘 디테일이 제일 좋은 선수는 야수에서는 그래도 경험이 많은 이택근 선수, 그리고 디테일이 제일 약한 선수는 우리 막내 국룰남 선수. 노센스. 근데 투수의, 투수 쪽에 우리 디테일이 좀 떨어져가지고 음. 올해도 많이 좋아졌으니까 있죠. 지금 여기서 아마 저기 투수들 각자의 제구력을 잡는 방법들, 어, 갖고 있는 자기들의 장점들, 그다음에 제구력이 좋은 투수들, 뭐 송신영 선수나 이정훈 선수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걸 가지고 아마 토론의 시간을 좀 가질 것 같습니다. 음. 왜 나는 어떤 방법을 가지고 어, 볼이 들어갔을 때, 하이볼이 들어갔을 때 낮게 던지기 위해서 어떤 생각과 어떤 방법을 가지고 있다. 결국은 우리 어린 선수들이 그걸 안 갖고 있기 때문에 생각만 갖고 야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예, 그게 항상 제자리에 머물러 있는 거거든요. 일단은 그 방법을 찾게 되면은 근데 그 정도는 음, 이겨내지 못하면은 스타가 될 수 없기, 없고 또 야구에 성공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잘하는 선수들은 그런 디테일 부분에서 어떤 방법을 가지고 있고 생각을 어떤 방법을 통해서 그걸 성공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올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생각만 가지고는 절대 예, 몸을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찾아야지만이 어떤 결과를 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 선수는 그걸 찾기 위해서 어떤 과정, 어떤 그것만 찾아진다면은 전체적으로 팀이 더 강해지지 않나. 그러니까 일 년간 어떤 감독의 경험을 하면서 어, 부족한 부분도 많이 느꼈고 많은 준비를 했지만은 어떤 음, 사람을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생각같이 어떤 준비가 안 되면은 어떤 생각을 따라갈 수 없다는 걸 또 절실하게 느꼈기 때문에 일단 뭐 감독 입장에서 선수를 준비시키는 게 가장 음, 어떤 감독의 디테일을 채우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코치들이 제일 고생을 하는 부분이고 어, 어떤 기술적인 디테일이나 어떤 야구의 어떤 플레이에 있어서 디테일이나 이런 부분들을 코치들이 어떤 방법을 찾아주고 어, 이해를 시키는 게 첫 번째이기 때문에 코치들이 고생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주력 코치를 일 년 하고 어, 이 년째를 안 했기 때문에 어떤 내가 했던 부분들을 작년 시즌을 어떤 복습하는 코치를 통해서 내 야구를 코치한테 전수를 하고 어, 코치가 그걸 얼마만큼 실천을 하느냐의 부분에서는 작년에 좀 부족했다고 생각을 하고, 이 년째 제가 준비했던 부분들을 올해 최만호 코치가 그걸 받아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주루 쪽에서는 아마 올해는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설명.
일단 야구에서 가장 많이 일어나는 게 예, 원히트 투런하고 음, 어떤 와일드 피칭하고 그랬을 때 그 팀이 움직일 수 있느냐 없느냐가 어떤 팀의 득점력과 팀의 승리의 어떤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가장 많이 이 팀의 어떤 플러스 요인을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 그 부분이 좋아진다면은 아마 뭐 오 승 이상은 충분히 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 승이라는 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열 게임이 되기 때문에 거기서 순위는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야구는 어차피 득점을 많이 해야 이기는 경기이기 때문에 실점을 적게 하고 득점을 많이 해야 이기는 거죠. 그렇죠. 예. 일단 홈런도, 홈런이라는 거는 야구에서 어, 어떤 흐름을 바꾸는 거는 음, 지고 있는 경기도 이, 이길 수 있게 만드는 거는 어떤 분위기 전환에서는 음, 홈런하고 어떤 벤치의 작전, 이 두 가지에 의해서 경기 흐름이 많이 바뀌기 때문에 뭐 오 대 영으로 지고 있다가도 홈런 하나가 시발점이 돼서 어떤 흐름을 가져와서 그 경기를 역전하는 경기도 많고, 그러니까 뭐 홈런이라는 게 야구에서는 어떤 꽃이라고 하잖아요. 뭐 팬들이 봤을 때도 어떤 통쾌함과 어떤 즐거움을 주는 부분, 그 홈런도 무시할 수는 없지만은 더 중요한 부분들이 어떤 주루에서의 그런 많은 한 베이스를 더 가는 주루로 많은 득점을 올리는 게 어떤 야구의 기본이기 때문에 그걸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득점하고 연관이 다 돼 있는 거죠. 어, 주루 쪽에서의 어떤 디테일하고 수비 쪽에서 디테일이라는 부분은, 주루는 득점을 많이 하기 위해서의 어떤 음, 부분을 채우는 거고, 수비 쪽의 디테일은 실점을 적게 하기 위한 어떤 음, 그런 기본적인 야구의 어떤 승리의 방정식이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오키나와 와서부터는 어, 훈련보다는 어떤 훈련했던 것들을 경기에서 얼마나 어떤 성과를 보고 또 훈련했던 것들을 선수들이 그런 어떤 성공 체험을 통해서 어, 또 어떤 자신감을 갖는 그런 시간이 돼야 될 것이고, 또 어, 내가 어떤 주루에서의 타이밍, 뭐 수비에서의 타이밍, 음, 모든 플레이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돼야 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또 저기 미국의, 미국 캠프에서 했던 그런 연습들이 경기를 통해서 잘 실천이 되고 있는지를 에, 보는 마지막에 어떤 테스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안 되는 부분들은 시즌 시작하기까지 한 삼십오 일 나온 남은 기간에 음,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일단 오키나와 캠프는 그런 테스트하는 음, 훈련을 했던 것들을 음, 어떻게 실천이 되고 있는지를 아는 그런 캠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야수 쪽에서는 김하성 선수를 좀 관심 있게 볼 생각이고, 또 어, 기존에 어떤, 어떤 선수들은 자기 걸 충실히 잘 준비하고 있고, 또 강지광 선수는 내년이나 내후년에 우리 팀의 어떤 음, 얼마나 큰 역할을 할 수 있는지 그거를 또 어떤 보는 계기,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제 투수 쪽이죠. 투수 쪽에서 뭐 강정구 선수나 어, 김영민 선수나 조상우 선수나 뭐 전체 부분이 음, 얼마만큼 제구력 면이나 어떤 그런 음, 세컨 플레이, 어떤 주자를 묶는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얼마나 향상됐는지를 봐야 되고, 또 그 결과를 꼭 봐야지만 올 시즌이 어떤 보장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관점을 가지고 어, 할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